고질라가 네 발로 다니던 시절을 표현한 이야기이다. 어, 요즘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피곤하구만. 여기에서 밥이나 한번 찾으러 다녀볼까나. 에휴, 딱 간에 맞는 물고기들이 없어. 오! 상어? 아니야, 저건 너무 맛없어. 음, 저 상어 녀석도 질린다고. 그냥 오랜만에 여기서 잠이나 더 잘란다 그냥. 어, 어 피곤해. 어, 뭐야, 아침이야? 언제부터 또 빨리 옆쪽으로 볼까? 아니야, 이젠 그쪽도 등질 때가 됐어. 조금 색다른 곳을 탐험해보고, 탐험해보고 싶단 말이지. 어! 난파선? 난파선에 잔해물 좀 뜯어먹을까? 아이씨, 일단 고개를 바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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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역시 맛있어. 음, 엄청 맛있어, 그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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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무가 아주 질구만 그래. 음, 음. 뭐든 잘 먹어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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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 왜 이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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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역시 맛있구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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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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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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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음, 역시 맛있어. 음, 배를 열심히 뜯어먹으니까 어, 몸매요. 뭐야, 오늘도 거북이 손까지 와버렸구나. 이거 문어보스 아닌가? 역시나. 아! 문어 자식. 일단 여기서 좀 쉬어야겠어. 물 좀 마시면서 말이야. 음, 음. 목말랐는데 마침 잘 됐. 아, 물 좀 마셔볼까? 예, 역시 물이 제일 맛있어. 그러면 아, 근데 이쪽엔 문어 녀석이 있어서 좀 신경 쓰이는데 말이지. 어쩔 수 없다. 후딱 도망가지 마. 아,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내 문어는 나보다 느리지. 문어 니까님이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. 아, 역시 문어도 결국 빠를 수밖에 없는 건가? 그럼 밑으로 내려가는 수밖에. 뒤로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것도 시간이 좀 걸릴 거야. 아니, 나랑 속도가 어떻게 똑같을 수가. 헤헤, 하지만 안전지대를 찾았어. 이쪽으로! 으아! 하하. 보통 보스 같은 녀석들이었으면 이렇게 싸웠겠지. 너 너무 나 안 맞아. 너로 점심을 대신하겠다. 그래서 고기나 빨리 내놔. 사냥하는 것도 겁나게 오래 걸리네 진짜로. 음, 음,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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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야? 살점을 어느 정도 뜯어먹고 있는데도 저렇게 살아있는 거야? 역시 문어네. 야, 본 역시 동물 중에 제일 대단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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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음, 음. 맞아, 문어 녀석 언제 떠나는 거야?
아니야, 동족 포션 나도 하기 싫어. 근데 동족들도 어떤 게 맛있어 보일 때가 있단 말이지. 음. 이런 사람들을 좀 먹고 싶은데 내 입맛이 통 없어서 뭐냐 너는. 이 녀석 나보다 크기도 작잖아. 넌 역시 나보단 약하구만. 뭐야, 저 바보 같은 상어 녀석. 자식이 왜 사람을 공격하고 난리야. 죽을래? 어이구야. 너는, 야, 내가 너무 레벨이 높구나. 어, 저 녀석 쫓아오지 마라. 음, 이쪽으로 가야겠어. 쫓아오지만 않는다면 나는 뭐, 네, 이럴 수가. 결국 악마의 빙의되어 있어. 사백 년 동안 잠들어있던 녀석이 깨어났구만. 난 모른다. 인간들이 저지른 일을 인간들이 갚아라. 아니, 인간들이 대신 벌 받아야지. 아휴, 다음날 아침까지는 여기서 쉬어야겠어. 아휴, 잠에서 깨버렸구만. 에휴, 오랜만에 돌아온 쪽 위치인 김에 돌아나 다녀볼까. 예전엔 이런 데 많이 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막 땡기지도 않네. 에휴, 다시 돌아가야겠다. 아니다, 아니다, 여기에서 자고 가야겠다. 에휴, 에휴, 피곤하다. 악마의 비, 뭐야, 자려고 했는데 왜 밤이 새네요. 아이씨, 아, 내 꿀 같은 휴식 시간. 뭐, 네 시간 자도 상관없긴 하지. 오늘은 느긋하게 먹이 활동이나 하러 가봐야겠구만. 역시 이 바닷속에도 생태계 자원들이 아주 많아. 에휴, 근데 문어 녀석은 아직까지 잡히지 않았나 보구만. 나한테 뭐 아무런 보상도 안 돌아왔어. 설마. 그럼 그렇지. 문어 녀석에게 캐릭터가 해제됐을, 스킨이 해제됐을 일은 없지. 에휴, 근데 정말 더 이상은 안 했으면 좋겠구만. 어, 동족이다. 아이씨, 배고픈데 어쩔 수 없지. 미안하다. 에이, 너무 싱거워. 나처럼 좀 강력한 종족이 나왔으면 좋겠단 말이야. 에이, 피곤해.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더 자야지 뭐. 에, 아니야, 잠도 안 온다. 다시 먹이 활동이나 하러 가봐야겠다. 에, 먹이 활동을 어디 쪽으로 가자? 어디 쪽으로 가지? 어디 쪽으로 가지? 거북이섬 쪽으로 가야 되는가? 이쪽이 가는 거긴 하지. 오늘은 좀 느긋하게 가볼까나? 아니야, 배고파. 이따 갔다 와야지. 오늘은 거북이 섬에 있는 거북이를 뜯어먹어볼까? 이건 무슨 조형물 아니, 이건 이 녀석은 섬이라 어쩔 수 없지만 실제로 가보고 싶은데. 뭐냐, 저 녀석 왜 나와 있는 거냐? 왜 나와 있는 거냐? 이 녀석은 분명 내가 몇 년 전에 봉인했는데 어쩔 수 없지. 밑으로 쓱 들어간 다음에 녀석이 껴서 공격도 못하는구만. 그래. 이 멍청한 건 알겠어. 네, 이놈 죽어라! 역시 이 녀석 공격을 하더라도 너무 느리게 해서 내 먹잇감에 불과하지. 맛있다니까 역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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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어. 살점만 뜯는, 뜯는 건 왜 이렇게 맛있냐? 음, 음. 녀석은 내가 반드시 없애리라. 감히 마력에 감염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는 거지? 정말 대단하군. 하지만 너도 나한테는 안 좋은 거린가 보다. 이렇게 허무하게 죽은 만한 거 보니 말이야. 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 이럴 줄 알았어. 이래서 내가 저쪽을 함부로 안 가는 이유야. 어디 병신. 너 요즘 바보 같은 놈. 저, 뭐야? 아, 스폰 됐구만. 근데 어떻게 저 녀석은 저렇게... 아휴, 모르겠다. 일단 난 저 녀석이 빠, 다시 부활하기 전에 난 돌아가야겠어. 이런 무서워서 안 되겠고. 분명히 이 석상을 빡치게 한 게 분명해. 너냐? 죽고 싶어 장난하는 거냐? 소녀들이 딱 두 마리야. 엄청난 거대 거북을 멸망시켰다고 하던데. 주변에 아우, 또 설마. 아, 아니군, 다행이야. 후딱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겠어. 이쪽이었구만. 에, 역시 오늘도 그냥 살점만 듣고 맛없는 살점들만 걸려서 배가. 에휴, 역시 빨리 커져야 할 건데. 오늘도 늪 쪽으로 한번 지나가 볼까. 에이, 날 어딜 가든 날 환영해주는 사람은 없구만. 지들을 구해주는데도 씨, 맨날 미사일이나 이런 것만 쏴제끼고 씨, 짜증나게. 에휴, 그럼 역시 집이 제일 좋아. 뭐 내가 뭔 짓을 해도 여기서 사람이 너무 있어. 에휴, 오늘은 왜 이렇게 피곤하냐. 여기서 자야겠다. 에휴.